선물해주고 싶은데 멈출 수 없어. 다 사야지. 아, 아.
사고 싶지만 예쁜 쓰레기들이랄까?
지름신이 오실 것 같은
왠지 느낌이
그런 각입니다.
아이디어 gift and 커피.
오, 좋았어.
좋아.
그러면 천천히 다 지르기 시작을 해볼까요?
좋아. 응.
<laughs> 일단 제가 굉장히 마이리틀 포니의 팬이기 때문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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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건 사야 된다.
어, 여기 뭐가 있다. 나는
저는 이걸 굉장히 팬이거든요, 제가. 나는 핑키파이를 사야겠어. 와, oh yes. 근데 이거 너무 코스염 밑에 있어요. 이거 어때, 수연아? 멕시코 까르띠 <laughs> 까르띠 이런 느낌인데? 아니, 제가 두 가지 카드에 콜라보를 해봤는데요.
어?
너의 애인을 그려보았어. 안 생겨요. <laughs> 너무 슬픈 카드네요. 안 생겨요. 와, 정말.
아, 다산다라 이제 나옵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주 그냥. 큰일 났어. 아주 그냥. 오리 선풍기? 나 선풍기 요즘 필요하지. 형광펜? 아, 어? 팩. 용돈 드릴 때 써야 되겠다. 그래, 햇반도 필요하지. 자, 난 다 살 거야. <coughs> 이건 또 뭐지? 아. 오! 어? 오늘의 각오를. 어? 이런 것도 좋은데? 아, 나, 나, 안 돼. 멈출 수 없어. 일단 사는 거예요. 왜냐? 너무 귀엽고 나중에 필요할 때 없어요. 살려면은 이런 거. 이거 팩은 어차피 음, 잘 쓸 수 있는 거니까. 대본 볼 때 이거 조금하고 엄청 간편할 것 같은데 카레를 좋아하거든요, 제가. 친구들 선물해주고 싶은데. 순대, 순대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겠는데? 이야.
많이 사셨네요.
아이고. 아, 네.
오늘의 브이아이피.
지금 사실 성의 차게 고른 것도 아니에요, 지금. 정말 아주 살짝 고른 건데 조만간 또 올 것 같아요.
아직도 싸워? 언제까지 싸워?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아, 저리 가. 아니야. 아, 탔잖아, 나 지금. 내가 지금 네 번을 이기고 네가 두 번을 이겼는데 지금 끝난 거야? 백 원으로 이 정도면 잘했다. 헉, 스테플러가 이렇게 나왔네? 귀여워랑. 정말 다 사고 싶지만 예쁜 쓰레기들이랄까? 쓸데가 없어. 엄마! 나 이런 거 좋아해. 오, I like it.
어? 이거 완전 클러치인데?
그니까 클러치야 이거.
그니까.
인정. 미안해요. 좀 빼갈게요. 잠깐만요. 좀만 빼갈게요. 언니 이게 날까요? 이게 날까요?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밖에 안 샀네?
와.
이건 뭐지?
On style.